자, 신스킨과 새로운 컨셉으로 나왔는데 이제 사이옵스라는 컨셉이 나왔어요. 아직 한국어로는 페이스북에도 없어서 모르겠고, 일단 사이옵스, 마이, 쉔, 바이, 소나, 이즈리얼, 그리고 마법공학 직스 이렇게 5가지 스킨이 나왔고 이즈리얼이 프레스티지 에디션으로 나옵니다. 일단 스킨 한번 보도록 하죠. 가지고 그 다음에 직스 마법공학, 그리고 이즈리얼 프레스티지 에디션. 일단은 기본. 프레스티지 에디션. 사이옵스를 제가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약간 신경성 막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냥 제가 솔직히 감을 못 잡겠어요. 이게 무슨 컨셉인지. 그냥 약간 좀 빛 엄청 눈부신 그런 거 같은데, 그 막 TV에서 저거 RGB 색깔 <laughs> 사실 모르겠네요. 그렇게 막 잘 나왔다 느낌은 안 들고, 약간 기름진 색깔? 아무래도 솔직히 말해서 영혼의 꽃에 힘을 많이 주다 보니까 요번에는 좀 쉬는 게 아닐까. 거기다가 라이엇 말로는 원래는 라이엇 롤 같은 경우에 2주마다 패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2주마다 스킨이 나오고 밸런스 패치는 일주일인데, 급한 거 아니면 이제 큼지막한 거는 2주마다 패치 주간이고 그게 이번 주거든요. 그리고 또 다다음 주에 패치를 하고 다다음 주에 패치를 하고인데 요번에 패치를 하고 8월은 쉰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패치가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쉬는 느낌으로 천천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신챔도 많이 나왔고 이제 또 신챔 남은 하나도 또 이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좀 쉬는 게 아닌가. 스킨이 길게 말했지만 솔직히 전 별로 같습니다. <laughs> 최근에 보여주던 퀄리티를 생각해보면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게 막 유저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을 무언가가 없지 않나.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아침에 캐릭터 하나하나 스킬 써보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